여러분들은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하잖아요. 네. 끝나자마자 자동으로 앵콜! 라고 폭발적으로 하시면 지휘자 선생님이 up돼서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선생님? 왜 갑자기 난감한 표정을 지으시죠, 선생님? <laughs> 눈을 안 마주치라서 여러분들 저 뒤만 보고 있어서 그런데. 자, 어쨌든 대덕구 여성합창단 어, 문은 열려 있고요. 대덕구에 거주하는 모든 여성들에게 노래와 함께 행복하고 싶고 힐링하고 싶다면 문을 두드려 주시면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대덕구 여성합창단의 끝곡 여러분들의 가열찬 앵콜을 어, 예상하면서 예, 여러분의 박수 함성으로 소개해드리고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덕구 여성합창단에게 뜨거운 박수 함성 부탁드립니다.